어, 김장미.
혼자 살다 가면 이게 지랄이구나. 상주가 없다는 거.
그거 무서워서 넌 바람난 놈이랑 같이 사냐?
빌딩 하나 명의전 했으면 참을만 해. 그리고 다시는 안 그런대잖아.
그래서 맞바람 피시고? 폈구나. 폈어. 이런 배신자 같이 피기로 해놓고.
아니, 누가 폈대? 그리고 넌 생각 좀 해보겠다며, 이 우유부단한 년아.
그 영정 앞에서 욕들 좀 하지 마라. 미친년들.
참.
임남이.
어? 어, 금옥아! 어떻게 왔어, 이 시간에?
어, 밥상 업고 왔어.
어머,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서치과집 금지옥엽 금이야옥이야 서금옥이.
어.
야, 웬일이야.
장미야, 잘 있었어?
잘 있었어.
넌 바로 알아보겠다, 그냥.
정말?
어.
아, 야, 너무 반갑다.
반가워. 아, 참, 잠깐만. 춘하한테 먼저 인사 좀 하고.
어, 잠깐만 기다려봐. 친구들 다 오면 같이 하려고.
또 오기로 했어? 누구? 수지? 수지는 괜찮아? 아, 복희도 온대니? 미스코리안 됐대?
상금이 얼마 안 되더라고. 얘들아, 반갑다. <laughs> 천하야 하춘아가 돌아가셨는데 왜 이렇게 썰렁해?
본편은 어제까지 다 하고 오늘은 친구들이랑만 하고 싶다고.
춘하가 좀 유별나잖냐. 좀 기다렸다 수지 오면 같이 절하자.
수지 오기로 했어? 얼굴은 다 나았대?
사실 찾지는 못했는데 혹시 이거 보고 올까 해서 광고 냈거든.
앉자, 앉아서 얘기하자.
일단 열두 시까지만 기다려보자. 니들 시간 괜찮아? 금옥이.
어, 오늘 밥상 제대로 엎었다니까. 그리고 오늘 갈 데도 없어. 아참, 복희야, 복희 넌 뭐해?
뭐 이거저것 하다가 딴 일 좀 알아보고 있어.
좋겠다. 그래, 여자도 일을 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남편이랑 시댁 눈치 안 보고 살지.
눈치 보고 사는 것도 그리 나쁘지 않아.
왜 서금옥이 시댁에서 갈궈?
어.
우리 한번 떠줘?
응.
야, 전에 남이 딸내미 괴롭히던 애들 우리가 대가리 터트린 얘기 너 안 해줬니?
안 했어, 안 했어.
뭐야, 뭐야?
야, 이거 얘기하자면은 길고도 짧은데.
수지는 못 올려나 보다. 인사할까?
그래. 아이고.
하춘아 씨 장례식 오셨어요?
하 사장님 변호사입니다. 써니 멤버들이시죠? 하 사장님 유언장 집행하려고 왔습니다. 그 사장님이 직접 화법으로 낭독하시기를 부탁하셔서 다소 거친 언어가 나오더라도 양해하시고. 야, 이년들아. 아이, 여기 적혀있는 대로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야, 야, 이거 했다, 했다. <laughs> 자, 다 들어왔니? 못 온 사람도 그러려니 이해한다. 이십오 년 전 수진의 집 앞에서 평생 만나.
이십오 년 전 수진의 집 앞에서 평생 만나자고 한 맹세. 그동안 서로 못 지켰구나. 미안하다. 갑자기 죽는다고 나타난 내가 제일 야속한 년이지. 남이야, 친구들 찾아줘서 고마워. 비록 오래는 못 살다 가지만 네가 그랬듯이 나도 인생에 역사가 있는 내 인생 주인공이라는 걸 알고 간다. 좋은 선물 잘 가져갈게. 대신 써니 리더 자리 임남이한테 넘기고 간다. 그동안 같이 못했던 시간 이제라도 평생 만나면서 즐겁게 살아줘. 내 몫까지. 안녕.
축하해, 임남이.
고마워.
그리고 이제 사장님이 다른 친구분들한테도 선물 남기셨습니다. 김장미 씨?
네.
응. 김장미 씨, 아, 보험 설계사시네요.
예.
여기 계신 친구분들 김장미 씨 회사에서 판매하는 모든 보험 종류에 상관없이 가입하시기로 했고요. 보험료는 전액 일시불로 납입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어, 어떻게?
사장님이 남기신 재산이 좀 많습니다. 그 회사를 정리하시면서 사회에 환원하시는데 나머지 금액을 좀 쓰셨고, 음, 네가 이번 달 보험왕이다 이년아.
아, 야, 나 어떻게 그거 처음 해봐. 어, 야, 나 그거 처음 해봐.
황진희 씨,
네.
부장은 네가 해라 이렇게 쓰셨는데요.
아, 저 원래 부장이었는데.
야, 부장은 나였지, 이년아.
네가 무슨 부장이야, 이년아. 나랑 수지랑 비슷하게 넘버 투였지.
섭섭하시죠?
아, 아니, 뭐.
이거 섭섭하시면은 여기 이거 읽어드리렸는데.
아, 섭섭 안 해요. 음, 뭔데요?
넌 돈 많잖아 이년아.
너 돈 많잖아.
야, 너 빌딩도 있잖아, 이년아.
음. 서금옥 씨?
네.
대학 때 국문학 전공하셨네요?
네, 했죠.
하 사장님 회사 중에 작은 출판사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인턴으로 일 배우시고 육 개월 후에 정직원, 육 년 후 시세 감안해서 매출 백오십 퍼센트 성장 이 년 이상 유지를 하시면은 경영사장 임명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어, 정말요?
야, 잘됐다. 축하해, 축하해.
아, 이 말도 남기셨네요. 망하면 데리러 올 거야 이년아.
야, 진짜 춘하답다. 아우야, 축하해.
유복희 씨.
네.
따님이랑 같이 사실 아파트 남기셨습니다. 두 분 생활비, 따님 교육비, 대학 등록금, 결혼자금까지 운용되는 펀드에서 모두 지급될 거고요. 유복희님 재활치료실 병원 예약 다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치료 끝나는 대로 직업훈련 받으시고 서금옥 씨 다니실 회사 일 층에 원하시는 가게로 창업시켜드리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복희야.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며칠 전에 등기 우편 하나씩들 받으셨죠? 율동 비디오.
춘하 마지막 소원인데 우리 신나게 놀아주는 거다.
연습했어?
살 뺀다고 몇 번 따라했지.
근데 장례식장에서 이래도 되는 거야?
리더가 하라면 하는 거지. 누가 뭐라면 현직 리더가 책임질게.
오, 임남이.
임남이. 얘한테는 붙장이 맞겠어.
변호사님, 가시죠.
You smile at me and really ease the pain. The dark days are gone and the bright days are here. My sunny one shines so sincere. Sunny one so true. I love you. Sunny, thank you for the truth you let me see. Sunny, thank you for the facts from A to Z. My life was torn like a window sand, and a rock was formed when you held my hand. Sunny, one so true. I love you. Sunny.